돌고래 한 마리가 한 남자에게 커다란 바리 한 마리와 귀한 해삼을 가져다 주었다. 무엇이 그를 이렇게 행동하게 만든 걸까? 얼마 전 이 남자는 해변에서 두 마리의 돌고래가 갇혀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는 먼저 밧줄을 걸어 한 마리를 바다로 끌어냈고 다시 돌아와 다른 한 마리도 안전한 곳으로 데려갔다. 다행히도 그곳의 모래가 질척하고 미끄러워 돌고래들은 다치지 않고 무사히 물로 돌아갈 수 있었다. 두 마리를 구한 후 떠나려던 그는 갑자기 어린 새끼 돌고래가 모래사장에 갇혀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는 서둘러 달려가 도와주었다. 하지만 막상 바다에 넣어주자 파도가 새끼를 다시 해변으로 밀어냈다. 남자는 당황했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다시 새끼를 안아 바다로 데려갔지만 또다시 되밀려 나왔다. 그는 웃음을 지으며 한 번 더 시도했고 마침내 어린 돌고래를 안전하게 깊은 바다로 돌려보낼 수 있었다. 처음에 그는 이것으로 모든 일이 끝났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배에 오르려던 순간 두 마리의 큰 돌고래가 차례로 나타나 그에게 다가왔다. 그들은 선물까지 건네며 작은 주머니까지 들고 있었다. 분명 그의 도움에 대한 감사의 표시였다. 하지만 정말 놀라운 것은 곧 세 마리 돌고래가 함께 헤엄쳐 오는 모습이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이 구한 것이 단순한 세 마리가 아니라 한 가족 전체였음을 깨달았다. 그의 무심한 선의가 돌고래 가족에게 온전함과 안전을 되찾아준 것이다. 그것은 그가 결코 예상하지 못했던 기적 같은 순간이었다.